요즘 양파와 마늘 농가에서 발생하는 잎마름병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잎에 위아래로 길게 마르기 시작하고 심하면 잎 전체가 말라 죽기도 합니다. 병을 해소하신 농가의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도 4월 24일입니다. 전국적으로 마늘에 잎마름병 발생하여 상당히 이 치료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4, 5월 고온다습에 많이 발생하는 곰팡이병으로 마늘, 양파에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발생이 되면은 비대불량이 되어 수량 감소를 초래하여 마늘 농가로서는 많은 피해를 주고 있는, 여기에 대한 방제약제로 현재 존프라즈마의 잎마름병, 뿌리썩음병 병에 상당히 효과를 좋게 하고 있습니다. 신통방통은 효과가 빠르고 지속기간이 깁니다. 특히
신통방통 제품을 2회 엽면 살포하고 나서 변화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농가의 인터뷰 음성을 담아보았습니다.
마늘에는 쳐보니까 구하나. 그래서 내가 두 번을 쳐봤어. 근데 첫 번 딱 치고 3일 있으니까 마늘이 색이 짙어져. 근데 두 번째 치놓으니까 그 끄트머리 마른 거 있잖아요. 그것이 안 보여. 없어져, 없어져. 3일 되니까 식구들 딱 그래요. 마늘의 색이 엄청 짙어진다는 거예요. 이파리가. 그래서 두 번 딱 쳐놓으니까요. 그 끝 마른 것이 딱 사그라들고 세 손만 그은 거야.
신통방통 양파하고 마늘 해보셨어요?
예, 해봤어요. 그 마늘은 그냥 두마름 잔소리가 좋다고 합니다. 두마름 그렇게 좋답니다. 지금 현재 구근 자체 관부 있잖아요.
예, 예.
관부가 자기 평생 이렇게 큰 것은 처음이답니다. 그런데 10명이 넘어요. 그 신통방통 분들이. 다 좋다고 합니다. 표면이 올라와 있는 두께.
두께.
예. 굉장히 크답니다. 한 명도 다 좋다고 해서 싫다는 사람 없었습니다.
마늘이 가장 위에서 딱 봤을 때, 눈을 봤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잎끝에 마른 현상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없어요.
그게 싹 없어진다고 그러던데?
예.
어제 내가 영동에 갔더니 농가가 신기하다고 이제 샤인머스켓 쓰고 남은 그 두 말 해가지고 양파하고 마늘을 했는데 양파는 더 퍼펙트해야.
아,
양파는 이틀 만에 광빛이 난대요.
우리 마늘이 보통 11월 달에 심거든요.
예,
11월 4일 날이나 10일 날에 심어요.
예,
근데 올해 특히 겨울 가뭄이었단 말입니다. 신통방통 엽면시비 해놓고 스프링클러를 관주를 한번 해주실랍니까?
예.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가볍게라도. 워낙 가뭄이 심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동영상까지도 찍어서 저한테 이거 바로 보이게끔 해서 보여주시더라니까. 이제 뭐 화순군, 뭐 영광군, 그 다음에 무안군, 그 다음에 장흥군 다 했거든요.
음.
한 명도 싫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병해충은 어떻게 같아요? 병해충은
제가 이런 이야기는 했어요.
네,
신통방통과 농약하고 꼭 같이 그것을 치십시오라고 저는 항상 이야기해요.
예.
신통방통 같이 하면 굉장히 영양성이 좋을 것이고 청도 깊이가 더 잘 될 것입니다. 라고 저는 항상 표현하거든요. 근데 그 결과는 아주 대만족이었습니다.
경산에서도 마늘 쓰시는 분들이 딱 한 박스 가져갔다가 바로 일주일 10일 사이에 그 열 박스를 가져가더라고.
예.
근데 그게 뭐냐면 마늘에는 눈을 확 보이는가 봐, 이게.
마늘이 제일 눈에 잘 보여요.
뒤끝이 끝에가 마르는 거잖아요. 그게 없어져 버린대요.
예. 털이가 이제 우리가 이제 진녹색이 나야 되는데 그놈들이 이제 색깔이 이제 살짝 결핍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근데 신통방통을 치면은 그놈들 끄트리 놈들이 색깔이 진녹색으로 바뀌어버려요. 오랜 경험자들은 그게 민감함이 딱 눈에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보고 내일 아침에 가면 색깔이 변해버려요.
아, 그렇게 빨리?
빨라요.